여러분 안녕. 오늘은 망고 스무디를 다시 만들어 볼 건데, 그 망고 스무디 1편을 찍었었어요. 근데 그게 반응이 좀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다시 만들어 볼 건데 오늘 만드는 것도 한번 영상에 찍어보려고 합니다. Let's go. 망고를 몽땅 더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끓일게요. 막 끓게요. 안녕. 지금 망고를 냉동한 망고거든요. 지금 냉동 망고를 써요. 그게 좀 더 싸고 간편해요. 난 다른 망고, 생망고는 갈아야 하는데 망고 스무디 만들 때 이렇게 냉동 망고를 씁니다. 생망고를 해도 상관은 없어요. 냉동 망고가 시원한 느낌도 있고 그래서 전 냉동 망고를 쓰겠습니다. 이게 안 녹아 있어서 으깨기가 좀 어려워요. 망고가 많은 건지 힘들다. 이렇게 짓눌러, 이렇게 짓눌러 주면 금방 섞입니다. 그럼 이렇게 됐는데 요거트를 좀 밀어야겠어요. 요거트가 모자라서 그런 건지 몰라요. 요거트 한 통을 다 부으면 되거든요. 요거트가 너무, 망고가 너무 적어도 맛이 없고 많아도 맛이 없어서 딱 요거트 그 망고가 딱 요거트가 망고색이 됐다 이 정도로 섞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비율입니다. 제가 느꼈을 때요. 원래는 믹서기로 하시는 게 더 빨라요. 저 아직 어려서 믹서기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. 근데 여러분들은 믹서기를 쓰셔도 됩니다. 원래 믹서기를 쓰거든요. 내 숟가락으로 계속 별 문제가 없다는 사실. 이게 여기 망고가 너무 진해서 요거트 있는 대로 한번 옮기죠. 섞어주세요. 망고가 너무 많나? 오늘 비율 실패인가요? 적당한 것 같아요. 근데 착착하게 했군요. 거의 다 돼가고 있어요.
저 뒤처리가 힘드네. 이게 다 흘러 넘치고 있어서. 진짜 맛있다. 으깨는 건 다 끝냈는데 섞어보도록 할게요. 만드는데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벌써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. 4분 걸렸어요. 아, 벌써 4분이네. 이제 거의 이 정도 느낌이 돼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오늘 망고가 좀 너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괜찮아요. 근데 좀 힘들다는 거. 저희가 알던 그 비주얼이 아닙니다. 요거트가 많이 뭔가 그 비주얼이 안 되네. 그때 운이 좋았나? 운이 좋았나? 그때 그냥 막 했는데. 이게 제가 아이들이 망고 스무디는 감이다. 응, 다 됐어요. 자, 짠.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 진짜로. 아우. 죄송합니다. 근데 나머지는 또 다시 먹어요.